통장에 일억 모은 거 정말 축하해. 근데 솔직히 말할게. 지금 기분 좋겠지만 사실 이때가 제일 위험해. 일억 모을 때까진 안 먹고 안 써서 모으는 절약이 정답이었지. 근데 십억으로 가려면 그 방식 그대로는 절대 안 돼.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바뀌거든. 지금 일억 있는 사람들은 평균보다 위지만 진짜 자산가로 가기엔 애매한 경계선에 서 있어. 여기서 안주하고 복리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며 속도 줄이면 십억까지 수십 년 걸려. 이제는 아끼는 기술이 아니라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설계하는 자산가의 사고로 넘어가야 해. 핵심은 세 가지야. 소득, 시스템, 그리고 큰 결정. 첫 번째, 이제는 절약보다 소득이 주인공이야. 쿠폰 앱 뒤질 시간에 내 이력서 다듬어서 몸값 올릴 고민을 해. 연봉 이 퍼센트 오르는 사람이랑 이직으로 확 높이는 사람은 십 년 뒤에 절약으로는 절대 못 따라잡는 격차가 벌어져. 두 번째, 나 대신 일하는 시스템을 짜야 해. 세금 덜 내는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, ISA 같은 계좌부터 꽉 채워. 이건 단순히 아끼는 게 아니라 국가 제도를 활용해서 내 원금을 복리로 불리는 전략이야. 세 번째, 집이나 차 같은 큰 결정에서 실수하지 마. 남들 산다고 무턱대고 비싼 차 사고 영끌해서 집 사면 현금 흐름 다 막혀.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이면 나중에 쓸 돈이 없어. 일억까지 버틴 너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. 이제 절약이라는 작은 잔돈 고민은 접어두고 소득과 구조라는 큰 판을 짜봐. 그 작은 차이가 십 년 뒤에 내 인생의 선택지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야. 도움됐으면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고 무조건 수익으로 이어지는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따라와.